엔시티 일이칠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빈틈없는 완벽한 무대로 전 세계의 관심을 받고 있는 종로 맛집 엔시티 일이칠이 여덟 번째 본상 수상자입니다.
엔시티 일이칠은 이천이십일 년 발매한 정규 삼 집 스티커로 음악방송 십 관왕에 오름과 동시에 지상파 음악방송 첫 올킬 기록을 세웠는데요.
네, 스티커처럼 착착 달라붙는 매력의 엔시티 일이칠 수상 축하드리고요. 수상 소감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To the world, 여기는 쓰리. 안녕하세요. 엔시티 일이칠입니다. 네, 우선 이렇게 서가대에서 이렇게 좋은 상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이수만 선생님을 비롯한 에스엠 가족 여러분들 전부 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항상 수고해 주신다라는 얘기 꼭 드리고 싶습니다. 어, 사실은 이천이십일 년 한 해 굉장히 엔시티가 정말 열심히 달려왔었는데요. 엔시티 일이칠을 비롯해서 엔시티 드림 그리고 웨이브이 그리고 엔시티 이공이일 이렇게 해서 굉장히 열심히 달려왔었었는데 어, 정말 이 모든 것들이 정말 가능하고 열심히 달려올 수 있게 해주신 우리 엔시티즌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라는 얘기 꼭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달려왔더니 또 어느 순간 이천이십이 년이 되어 왔는데요. 어, 이천이십이 년에도 정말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주신 사랑에 보답해 드릴 정도로 더 혹은 그보다 더 여러분들에게 더 힘이 되고 행복이 될 수 있는 그런 멋진 컨텐츠들과 무대들로 여러분들에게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はい、えー、にせんにじゅうにねん始まって間もないですが、えー、こういった賞を受け取ることができてすごく嬉しく思っています。えー、にせんにじゅうにねん、えー、僕個人としてもそうですけど、チームとしてももっと飛躍できる年になってくれたらなと思います。えー、にせんにじゅうにねん皆さん体に気をつけて、えー、そして必ず、えー、ドームツアーで会いましょう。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Uh, thank you, Seasonings. We have a lot of things prepared for twenty twenty-two, uh, so make sure you guys, uh, you know, get prepared. And, uh, we just wanna say that the reason we're able to receive this award is because, because of you guys, and, uh, we love you. Thank you. Stay safe.
네, 그럼 지금까지 엔시티 일이칠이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서울가요대상.